안녕하세요. 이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담의 8대 손 므두셀라. 그는 그가 죽을 때 심판이 온다, 또 창을 던지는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므두셀라는 에녹이 65세에 낳은 아들로 아담 이후 687년에 출생했습니다. 창세기 5장 21절, 역대상 1장 3절 말씀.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고 782년간 자녀를 낳았으며 969세 아담 이후 1656년에 죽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므두셀라가 죽은 해가 바로 노아 때 대홍수가 일어난 해와 일치합니다. 창세기 5장 25절에서 27절 말씀. 므두셀라는 아담과 243년을, 에녹과는 300년을, 노아와는 600년을 함께 지냈습니다. 누가복음의 족보에 므두셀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 37절. 므두셀라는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한 에녹의 아들입니다. 므두셀라는 그가 죽으면 세상의 끝이 온다는 뜻입니다. 므두셀라가 출생할 무렵 에녹에게 그 자녀의 운명과 관련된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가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므두셀라는 문자적으로 사람의 뜻을 가진 마트와 창, 무기라는 뜻을 가진 셀라의 합성어로 무기의 사람, 무기를 든 사람 또는 창의 사람, 창을 던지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 어원을 따라 살펴보면 죽다, 죽이다라는 뜻의 무트와 보내다, 내어 쫓다라는 뜻의 살라의 합성어로 그가 죽으면 끝이, 그가 죽으면 보내진다 라는 뜻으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고대 근동의 설화에 의하면 각 동네마다 창을 들고 수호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죽으면 마을이 끝장났기 때문에 므두셀라라는 그러한 뜻으로 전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므두셀라의 이러한 뜻과 관련하여 보이스는 에녹은 므두셀라가 태어날 때 지구의 홍수로 올 멸망에 대한 계시를 받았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들이 죽으면 홍수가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백한 지시였든 자신의 믿음의 행위였든 에녹은 그의 아들을 므두셀라, 그가 죽으면 그것이 오리라로 지었다. 므두셀라가 살아있는 동안은 홍수를 보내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가 죽으면 홍수가 온다는 것이다. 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어느 부모가 사랑하는 자녀의 이름을 지을 때 이렇듯 섬뜩한 종말적 의미를 지닌 이름을 부여하고 싶겠습니까? 그럼에도 에녹은 다가올 대홍수 심판에 관한 메시지를 전하고 종말의 신앙을 준비하기 위하여 아들의 이름을 말씀을 쫓아 그렇게 지었습니다. 마침내 예고되었던 홍수 심판이 아담 이후 1656년 노아 600세 2월 17일에 일어났습니다. 이때는 므두셀라가 969세를 향수하고 죽은 해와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창세기 5장 27절, 7장 11절. 첫 번째, 므두셀라를 통해서 에녹은 철저한 종말의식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의 출생을 기점으로 인생의 대전환기를 맞아 하나님과 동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성경은 에녹이 므두셀라 출생 후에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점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창세기 5장 21절에서 22절. 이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게 된 결정적인 동기가 므두셀라의 출생과 연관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녹은 그가 죽으면 세상의 끝이 온다는 그 아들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날마다 심판의 메시지를 기억하고 근신하며 종말을 예비하는 신앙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에녹은 세상을 등지고 수도사같이 운둔 생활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 시대 사람들과 같이 자녀를 낳고 양육하고 교육하며 살았습니다. 가족의 생계를 위하여 노동을 해야 했습니다. 죄악된 세속 문화가 지배하는 어두운 시대 상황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한마디로 심판, 곧 마지막을 염두에 두는 종말의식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21장 32절에서 36절, 유다서 1장 14절에서 15절에서는 에녹의 종말론적인 신앙을 크게 뒷받침하고 있는데 에녹이 당시 팽배했던 경건치 않은 일과 경건치 않은 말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는 예언자적인 삶을 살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므두셀라는 인류 역사상 최장수 인물입니다. 969세, 창세기 5장에 나타난 아담 후손들의 수명은 하늘로 승천한 에녹을 제외하고 777세에서 969세, 평균 수명 912세에 이릅니다. 따라서 오늘날의 입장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오랜 수명입니다.
근 천년에 이르는 수명은 본래부터 영생할 존재로 창조된 인간의 본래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장차 신령한 몸으로 영원히 산 소망을 갖게 해줍니다. 영원히 살 소망을 갖게 해줍니다. 요한일서 2장 25절, 계시록 22장 5절. 동시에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죄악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구석구석 미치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로 관영한 세상을 보시고 심판을 계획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므두셀라의 생애 969년 동안 심판을 미루어 오셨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다 지은 후 홍수 심판 7일 전에야 최후 통첩을 하심으로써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마지막까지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므두셀라의 장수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요, 거기에서 우리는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얼마나 크고 고귀한 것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베드로후서 3장 9절. 세 번째 므두셀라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목격하는 특권을 누렸습니다. 므두셀라는 홍수가 임하기까지 구속사 전반에 대한 확실한 목격자요 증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최고로 장수한 므두셀라의 생애는 구속사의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망라하고 있습니까? 작은 1번 시조 아담부터 에덴 동산의 역사를 243년간 들었습니다. 작은 2번 아버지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모습을 아들로서 300년간 함께하면서 지켜보았고 에녹이 살아서 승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작은 세 번째 죄악이 관영한 가운데 므두셀라는 자기 아들 라멕의 소망대로 구원자의 예표인 노아의 출생을 접하였고 노아와 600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작은 네 번째, 노아의 방주 건축을 처음부터 홍수 직전까지 가장 힘써 도와준 장본인입니다. 므두셀라는 그 이름의 뜻대로 자신의 죽음과 함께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알았기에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종말의식을 가지고 늘 경건하게 살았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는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 같이 동역하면서 노아에게 힘과 용기와 소망을 주었을 것입니다. 므두셀라는 자신의 죽음을 통해 사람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세상 심판이 눈앞에 다가왔음을 온몸으로 선포하고 홍수가 나던 해에 심판 직전 969세로 죽었던 것입니다. 다섯 번째, 홍수 이후 다음 구속사의 바톤을 이어받을 노아의 장자 셈이 출생하는 것을 보았고 셈과 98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창세기 5장 32절, 7장 6절, 11장 10절 말씀.
이렇게 오늘은 므두셀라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